수도권 곳곳의 가성비 아파트를 찾아다니는 부동산 삼육공, 오늘은 시흥 십억 시대를 열었던 배곧 신도시에 왔습니다. 집값 급등기인 이천이십일 년 국민평형 십억 돌파 단지가 등장했지만 부동산 경기 침체에 직격탄을 맞으며 최근엔 집값이 오억 원에서 육억 원대로 떨어졌는데요. 배곧 일대를 직접 임장하며 입지 요인은 어떤지, 아파트값이 하락한 이유는 무엇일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배곧 신도시가 어떻게 조성됐는지부터 살펴보면요. 정부 주도로 계획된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에 속하진 않습니다. 국내 최초로 지자체가 직접 시행한 도시개발 사업인데요. 배곧 일대는 한화 전신인 한국화약 성능시험장으로 쓰이던 부지인데요. 시흥시가 이천육 년 한화로부터 토지를 매입한 뒤 신도시 건설 계획을 결정하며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간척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여의도 면적 일 점 칠 배 규모인 사백구십일만 제곱미터 서해안 인접부지에 개발된 배곧은 이천구 년 도시개발구역으로 지정된 후 십오 년 만인 지난해 말 전체 준공됐습니다. 네, 지금 제 뒤로는 날씨가 흐려서 잘 보이진 않지만 송도국제도시 아파트들이 희미하게 보이는데요. 인천의 강남이라 불리는 송도국제도시와 바닷가를 사이에 두고 마주보고 있어서 주민들 사이에선 제이의 송도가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이천십삼 년 아파트 첫 분양을 시작으로 이만 가구가 넘는 주거단지가 형성됐습니다. 배곧하면 교육이 핵심 입지 조건인데요. 배곧은 순 우리말로 배우는 곳이라는 의미입니다. 명칭이 이렇게 붙게 된 건 시흥시가 배곧 신도시를 교육특화도시로 내세웠기 때문인데요. 시가 개발사업 초창기 서울대 시흥 캠퍼스를 유치했지만 그 과정에서 학생 반대로 사업이 지연되는 등 부침을 겪기도 했습니다. 서울대 이원화 캠퍼스인 시흥 스마트 캠퍼스는 이천이십 년 일 단계로 교육협력동, 지능형 무인이동체 연구동, 교직원 대학원생 기숙사 미래 모빌리티 연구동, 시험수조 연구센터 등 다섯 개 시설이 준공됐고 현재는 이 단계로 시흥배곧 서울대병원, 융복합 알앤디 단지 등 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곳에서 오른쪽이 서울대병원 부지인데요. 서울대 시흥 캠퍼스와 서울대병원이 배곧 일대 집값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지만 사업 지연으로 주민들의 기대감이 하락하면서 집값 상승분을 반납하기도 했습니다. 그간 이천이십칠 년 개원을 목표로 서울대병원 분원 설립이 추진돼 왔는데요. 건설 경기 침체로 시공사를 찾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말 현대건설과 공사 계약을 맺으며 올해 착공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천이십구 년 준공되면 그간 상급 종합병원을 이용하기 위해 인천이나 안산으로 이동해야 했던 주민들의 삶의 질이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대 캠퍼스 외에도 혁신학교로 지정돼 운영되고 있는 배곧 초중고가 주거단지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 다른 혁신학교 배곧 한울초를 비롯해 배곧 해솔초중학교, 배곧 라온초 등이 있습니다. 고등학교는 배곧고밖에 없었는데 인근의 고등학교가 이천이십팔 년 삼월 개교한다고 합니다.
교통 측면에선 배곧 신도시를 지나는 전철이 없다는 점이 아쉬운 점으로 꼽히는데요. 지하철 사 호선 오이도역이 아파트 밀집 지역에서 차와 대중교통으로 약 십 분, 도보로 삼십 분 거리에 있고 수인분당선 월곶역은 차로 십 분, 대중교통으로 삼십 분 정도 거리입니다. 다만 월곶과 판교를 잇는 복선전철 월판선이 이천이십구 년 개통 예정이고 시흥시청역을 지나게 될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서울 접근성은 개선될 전망인데요. 자차로 이동하면 서울 강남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리고 사당, 강남, 신도림 등 서울 주요 지역으로 직행하는 광역버스가 다닙니다. 네, 저는 지금 배곧 내에서도 대장주로 꼽히는 호반 서밋 플레이스 앞에 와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지어져 가장 신축인 주상복합 호반 서밋 플레이스는 팔백구십 가구 규모 씨 원 블록과 구백오 가구 규모 씨 투 블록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호반 서밋 플레이스는 배곧 내에서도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고 핵심 상권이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 주거 편의성이 높은 편입니다. 아, 저는 지금 아브뉴프랑 상권 일대를 좀 걸어보고 있는데요. 이 양쪽으로 호반 서밋 플레이스 씨 원, 씨 투 블록이 위치하고 있고 그 사이에 광장형 스트리트 몰인 아브뉴프랑 상권이 잘 형성돼 있습니다. 이 앞쪽으로도 쭉 가다 보면 생명공원으로 이어지고요. 이 뒤편으로도 상권이 잘 형성돼 있어서 롯데마트나 메가박스 그리고 씨지브이, 병원, 은행 등 편의시설들이 다 입점해 있습니다. 배곧 신도시 북측에 자리하고 있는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은 자차로 팔 분이면 가고요. 생명공원뿐 아니라 바닷가를 따라 조성된 수변공원 배곧 하늘공원도 걸어서 십오 분 거리인데요. 이런 입지적 장점 덕에 호반 서밋 플레이스 씨 원과 씨 투 블록은 각각 이천이십일 년 칠월과 유월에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시흥 최초로 십억 원 최고가에 거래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육억대 거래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십억을 찍었던 아파트 값은 고금리로 인한 부동산 경기 침체가 본격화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오억 원에서 육억 원대로 하락한 이후 반등 조짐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당시 분양가가 삼억 원 중반대였던 걸 고려하면 오르긴 했지만 최고가 십억 원에 비하면 여전히 낮은 수준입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다 올라갔죠. 대한민국 전체가. <laughs> 얘만 올라간 게 아니고 대한민국이 다 최고점을 찍었던 때죠. 네. 이게 그렇게 딱 어떤 하나의 단지에서 그냥 그 만약에 한강이 보이는 단지다 하면 한강이 보이는 view와 한강이 안 보이는 뒷동하고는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십억이 됐던 물건들은 그렇게 view가 보이는 쪽에 아주 특 A급짜리들이 그렇게 거래가 됐고, 그렇게 특 A급짜리들이 거래가 된 것이 어, 십억에 됐던 것들은 요즘에 한 칠억 이천 그 정도의 거래가 됐어요. 그때 최고가 기록했던 좋은 물건들과 지금 가장 못난 물건들을 비교하는 건 바람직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이 같은 하락 거래는 호반 서밋 플레이스만의 이야기는 아닌데요. 제 뒤로 보이는 배곧 에스케이뷰 또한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 ocean view 대장주로 불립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가 구억 구천오백만 원인데요. 현재는 육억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서울대 캠퍼스 및 서울대병원 바로 옆에 자리하고 있는 시흥 배곧 한라비발디 캠퍼스 일, 이, 삼 차 또한 팔억대까지 갔던 국민평형 아파트값이 오억대로 하락했습니다. 현재 이 일대 아파트들의 국민평형 전세값은 삼억 원대로 이, 삼억 원의 갭투자가 가능해졌습니다. 배곧 일대 사업들이 지연되며 가파른 아파트값 하락세를 보이긴 했지만 개발 호재는 여전한 상황인데요. 이천이십 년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된 배곧은 올해 들어 연구용지의 종근당 유치에 성공했고 지난해에는 국가첨단전략산업 바이오 특화단지로 지정돼 바이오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상승 여지는 올 초에 서울대학교 병원이 올해 안에 착공을 한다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
네.
그러나 그건 해마다 우려먹는, 어, 호재예요. 이번에도 만약에 그게 착공이 된다, 뭐 이렇게 된다면 그 삽을 뜬다 그랬을 때는 그게 호재고요.
음. 좀 올라.
여기가 이제 바이오 산업단지 해가지고 종근당이 이쪽으로 유치가 됐잖아요. 종근당이 이쪽으로 온다고 해서 그 호재도 하나가 있고요. 그런 정도의 호재들이 있고, 기본적인 건 이거 분양할 때부터 계속 얘기하던 호재들인데 실현이 안 되고 있어서 많이 실망들을 하고 있는 거죠.
네네. 음, 네네. 아, 아.
국민평형 아파트가 육억 원대까지 떨어진 배곧 신도시, 과연 지금이 저점일까요? 부동산 삼육공은 앞으로도 다양한 임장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